예, 안녕하세요. 한국태화영리학회 태화선원 태화입니다. 오늘은 뭐 이제 질문이 들어와서 그 질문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철학관 하는 분이 이제 어떻게 하면 철학관을 잘할 수 있냐, 이제 이걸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철학관을 잘하는 방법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철학관 하면은 그 뭐 사주나 뭐 관상, 뭐 성명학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는 곳이죠. 그런데 근데 뭐 어릴 때부터 제가 좀 궁금했던 것이 있었는데요. <clears throat> 철학관이라고 하는데 이제 우리가 이제 대학 때 배운 철학이랑 좀 다르잖아요. 그죠? 사주명리학을 주로 이렇게 하는 건데 대학 때는 뭐 좀 다르게 철학에 대해서 이제 뭐 교양으로도 배우고 했는데, 아무튼 뭐 이제 이렇게 이것은 직업을 하다 보니까 이제 이런저런 질문을 받는데, 일단 철학관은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냐 이런 질문을 해서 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철학관을 잘 된다는 건 손님이 많이 오는 거겠죠. 그분이 물어보는 건 손님이 많이 오는 건데, 일단 철학관이란 말을 쓰지 마세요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철학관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냐는 질문에 철학관이라는 단어를 쓰지 마세요 이렇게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이제 시대가 많이 변하고 있는 겁니다. 시대가 변하고 있고요. 또 손님들의 뭐 패턴이랄까, 또 손님들이 원하는 것이랄까, 이런 것이 이제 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철학관이라든가 또 뭐 철학원 이런 말들을 별로 이제 원하지 않아요. 원하지 않고, 또 손님의 한 8, 90% 이상이 다 이제 여성분이세요. 여성분이기 때문에 요즘에 사람들이 원하는 건 이제 타로, 네, 타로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타로 사주 샵, 예를 들어서 뭐 태화 타로 사주 샵, 또는 뭐 태화 타로 사주 카페, 또는 태화 타로 카페, 뭐 이런 식의 단어를 더 원하는 것이지, 무슨 철학원, 무슨 무슨 철학원 이런 것은 이제 좀 젊은 세대나 또는 이렇게 아가씨들 또는 정말 뭐 미시 아줌마나 그래야 될까요? 그런 계층에서 이렇게 단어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좋아하지 않으니까 방문을 하지 않는 것이죠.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철학관이 잘 되려면 뭐 명리는 뭘 뭘 배워야 되고, 또 작명법으로는 뭘 뭘 배워야 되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 그런데 손님이 뭐 이렇게 그 간판 자체를 신선하게 여기지 않고 그 다음에 좀 올드하게 옛날 걸로 생각을 하고 오지 않는데, 그 문턱을 넘어오지 않는데 그런 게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좀 이렇게 바뀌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제가 드렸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사주나 이렇게 정통 어떤 역학을 오래 하신 분들이 나이층이 좀 계신 분들일수록 타로를 우습게 여깁니다. 이렇게 말하는 분도 제가 겪은 적이 있습니다. 타로가 무슨 학문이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안타깝죠. 손님들은 원하는데 혼자의 세계에 이렇게 갇혀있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제 그런 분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사주라는 아이템은 뭐 그거를 기문둔갑으로 보건 자미두수로 보건 또는 뭐 자평명리학으로 보건 1년에 한 번을 볼까 말까 한 아이템입니다. 그렇잖아요. 매달 매일 사주 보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1년에 한 번 정도 운세를 보거나 또는 뭐 자기 총운 정도 보거나 이런 아이템이지, 그거는 뭐 매달 와서 사주나 자미두수를 보진 않아요. 그러니까 생일을 갖고 하는 학문을 명학이라고 하는데, 이 아이템은 1년에 한 번 볼까 말까 한 아이템이다. 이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동네에서 만약에 이 동영상을 보고 있는 철학관을 하시는 분에게 이제 도움을 드리려고 이걸 하는데, 그 동네에서 정말 인정을 받았다. 인정을 받아갖고 그 동네 사람 뭐 100명, 200명이 나한테만 온다. 전혀 다른 사람에게 가지 않고 나한테만 와서 사주를 본다. 이렇게 할 때, 예를 들어서 뭐 200명이 온다. 근데 뭐 5만 원씩 받았다. 뭐 동네마다 가격은 다를 수 있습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5만 원을 받았다. 그건 1,000만 원입니다. 근데 그분들이 1년에 한 번 올 겁니다. 대충 그렇잖아요. 1년에 한 번 오죠. 뭐 그분들이 12달, 1년에 12달 온다. 이럴 리는 없잖아요. 그러면은 200명이 5만 원씩 한 번씩 왔다면 1,000만 원입니다. 그럼 1년 12달에 월세 내다가 마는 거죠. 월세랑 관리비 내면 남는 게 없습니다. 경제적으로 그렇잖아요. 그죠? 사주만 봤을 때 거기 뭐 부적을 팔던 작명을 하던 그건 나중 문제고, 일단은 그러면 뭐예요? 할 필요가 없죠. 예, 그렇잖아요. 아니 자기 생활비도 안 나오는데 그걸 왜 합니까? 그렇잖아요. 예.
그 철학관 하는 사람들이 이제 사무실을 닫는, 문을 닫는 경우를 많이 봐요. 이제 주변의 사람들도 많이 보는데, 그분들이 그럼 실력이 없어서 문을 닫냐? 아, 그렇지 않습니다. 실력 좋은 사람도 많아요. 학교에서 강의도 하고요. 뭐 문화원에서 강의도 하고, 야, 정말 저 정도 공부할 수 있을까 하는 사람들도 있을 정도로 열심히 공부를 하는데, 예, 명리학을 그렇게 공부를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학문, 일정 학문을 그렇게 공부한다는 뜻이죠. 예, 굉장한 사람들이죠. 그런데 손님들이 패턴이 요즘 좀 가벼워지고 있습니다. 좀 재미로 보는 사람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그래요. 운명을 어떻게 재미로 볼 수 있냐? 예, 그건 이제 저희들 생각이고, 예, 손님들은 좀 다릅니다. 좀 다르죠. 유흥가의 사무실이 있었을 때는 가끔 술 드시고도 오시는 분들도 있고요. 20대 청년과 실화입니다. 예, 70 가까이 되신 할머니라 그래야 되나? 그 분이 와서 궁합을 본 적도 있어요. 예. 사귀는 것도 아니죠. 그렇지만 뭐 엔드웨이를 만났고 뭐 둘이 본다는데 그럼 어떡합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현실은 손님들의 유형은 되게 다양하다. 그리고 재미로 보는 분들도 있다. 가볍게 보는 분들도 있다. 그러면서 오면서 첫 마디가 이겁니다. 타로 되나요? 아니, 손님이 이렇게 묻는데 그럼 타로를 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지, 거기서 저는 그런 걸 학문으로 치지 않습니다 하면은, 예, 손님은 가죠. 예, 손님은 가고 또 되게 올드한 사람으로 이렇게 인식이 됩니다. 많이 쓰는 타로가 유니버설 웨이트입니다. 유니버설 웨이트인데요. 뭐 이런 거죠. 예, 이걸 많이 씁니다. 많이 쓰는데 좋습니다. 예, 나쁘다는 뜻은 아니고 좋아요. 저거라도 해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왜냐하면 타로는 점학이죠. 점학인데 뭐 타로가 맞냐 안 맞냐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도 있는데 잘 맞습니다. 예, 잘 맞고요. 뭐 육효나 육임, 기문둔갑에서 뭐 연국, 기문 이런 게 다 점을 치는 것인데, 물론 뭐 구성 일시반도 있죠. 이 타로는 타로대로의 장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궁합을 볼 때 남자분, 여자분의 심리를 보는데 굉장히 또 이게 나름대로 많은 묘사와 적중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물론 이렇게 주로 강조하는 타로는 이게 동양 타로입니다. 동양 타로죠. 이게 배우기도 쉽고, 또 이게 우리 정서에도 잘 맞고 하는 타로이기 때문에 이게 또 많이 권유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왜 타로를 해야 되냐면요. 호칭 자체도 철학관 이런 말 간판을 지우시고요. 뭐 타로 사주 카페 또는 타로 사주 샵 이렇게 좀 사람들이 찾는 단어로 바꾸셔야 됩니다. 그렇게 바꾸셔갖고 내가 물론 뭐 오래된 학문을 하지만 그 정통에 대한 자부심은 중요하지만 시대 흐름에 따라 변해야 된다. 그래서 아까 철학관을 잘하려면 어떻게 된다? 철학관이라는 단어를 타로 사주샵, 무슨 무슨 뭐 태화 타로 사주샵, 또는 뭐 예를 들어 수원이다. 뭐 수원 무슨 동 타로 사주샵, 뭐 서울 뭐 어떤 동네, 동네 이름을 넣던 자기 호를 넣던 타로 사주, 타로라는 말이 들어가야 됩니다. 요즘에는 이제 제자님들, 좀 무속인님들도 많이 배우러 오시는데요. 그분들이 뭐 이렇게 신점이 약해져서 오시는 분도 있지만, 뭐 저번 달에도 신점을 굉장히 잘 보시는 분이 오셨어요. 신점을 굉장히 잘 보시는 분이 오셨는데 궁금해서 물어봤습니다. 아니, 선생님 왜 오셨어요? 신점 이렇게 잘 보시는데. 그러니까 그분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 동네 쪽에서 신점을 제일 잘 본다고 소문이 난 건 맞다. 그래서 요즘에 타로를 손님들이 많이 찾는다. 그래서 왔다. 근데 동양 타로가 이 제자님들, 무속인들이 쓰기에도 참 좋은 것 같아서 왔다. 이렇게 말을 하셨어요. 근데 그분이 놀라운 말을 했는데요. 요즘에 무슨 무슨 뭐 보살, 무슨 무슨 암 이런 식의 간판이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손님들이. 그러니까 신점이란 정통, 자기 정체성 플러스 신점의 어떤 도구로서도 이 타로, 신점 타로로서도 이 동양 타로가 좋을 것 같아서 왔다. 그래서 그걸 배우고 가셨어요. 잘 쓰고 있습니다. 철학관도 변해야 됩니다. 철학관이란 말을 바꾸셔갖고요. 이 타로사주, 타로사주라는 말을 써서 영업을 하시고 타로를 꼭 하십시오. 타로를 꼭 하시고 유니버설 웨이트 하나만 하지 마시고 이 동양 타로를 같이 하시면 정말 영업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십니다. 그리고 실제 현실에서는 이게 뭐 한 달에도 10번도 올 수 있고요. 두 달에도 뭐 20번, 30번도 올 수 있고요. 이 타로 상담이라는 것은 굉장히 반복해서 자주 옵니다. 그리고 특히 여성 손님들이 아주 좋아해요. 그렇기 때문에 타로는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고요. 예, 철학관이라는 이름은 좀 간판을 바꾸셔서 타로라는 말을 넣어서 타로 사주 해갖고 상담하는 가게로 홍보를 하시고 타로를 하시는 것이 지금 살아남을 수 있는 길입니다. 내가 아무리 사주를 잘 풀고 작명을 잘하고 그럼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손님이 원하는 스타일이 아니거나 시대 흐름과 반대로 간다면 그거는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없는 것이고요. 오늘은 이제 철학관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냐 이런 것에 대해서 물어보는 분이 있어서 타로를 하고 특히 이제 동양타로를 좀 추천해 드렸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로 시국이 어려운데요. 선생님도 힘내시고 그 다음에 건강하시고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건강하세요.